오늘 아침에 총수량의 십오 퍼센트가 육 주간 소각이 되고 있는 메마그 토큰에 대해 정규 영상으로 정리를 드렸는데요. 과연 이제 시작하는 코인이 총수량의 십오 퍼센트를 소각하면 가격 변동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소각이 끝나는 시점 즈음의 가격과 사월 초의 가격을 정규 라방 시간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소식 하나를 가지고 와봤어요. 블록웍스를 포함한 다수의 소식지에서 애플 컴퓨터에 비트코인 백서가 숨어져 있다는 내용인데요. 제목을 봤을 때는 정말 엄청나게 재미있고 흥미있는 내용 같기도 하고 저의 또 다른 채널인 모바일랩이 아이티 전문 유튜브 채널이기도 해서 이 소식을 조금 깊게 파보는 게 좋겠다는 생각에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캡처본은 블록웍스의 원본을 번역한 캡처본이라서 번역이 조금 매끄럽지 못할 수 있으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제목은 보시는 것처럼 애플 컴퓨터에서 비트코인 백서를 찾을 수 있는 위치이고 맥 오에스의 카탈리나 버전 이상을 사용하는 모든 맥 오에스에 비트코인의 백서가 몰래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파일명은 simpledoc 닷 피디에프고 해당 문서는 터미널을 열고 특정 명령을 입력하면 모든 분들이 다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카탈리나 버전이라는 것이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 우리에게 훨씬 익숙한 윈도우로 비교를 해보자면 윈도우의 경우 삼 점 일, 엑스피, 이천, 비스타, 칠, 팔, 십, 일레븐 등으로 윈도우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윈도우의 버전이 바뀌잖아요. 맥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카탈리나 버전은 십 점 일오에 해당되고 애플에서 만든 열여섯 번째 오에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애플에서 사용하는 윈도우라고 보시면 되고 카탈리나가 이천십구 년 시월에 정식 출시가 되었으니까 윈도우 일레븐이 출시되었던 이천이십일 년 시월보다 약 이 년 전에 출시된 오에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맥 오에스가 만약 이천십구 년 이후에 구매한 것이라면 백 퍼센트 카탈리나 버전 이후에 오에스가 설치되어 있는 것이고 이천십구 년보다 오래된 맥이라 할지라도 엄청 오래된 맥이 아닌 이상 맥북 에어 기준 이천십이 년 중반 이후에 출시된 제품들은 모두 카탈리나 오에스로 업데이트가 가능하니까 거의 모든 사람들이 맥에 비트코인 백서가 설치되어 있다고 보셔도 되는 것이죠. 자, 그럼 모든 사람이 일반 파일을 보듯 탐 새끼를 열어서 바로 볼 수 있느냐? 그건 아니고요. 터미널을 열고 명령어를 입력해야 하는데 터미널은 윈도우에서도 지원되는 기능으로 쉽게 말하면 일반적인 명령어가 아닌 개발 등을 목적으로 윈도우에 조금 더 디테일한 기능에 접근하기 위해 만들어진 특정한 프로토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막상 써보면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 윈도우에서 명령 프롬프트를 실행하는 정도와 개념적으로 크게 다르지는 않다라고 표현해도 될 것 같아요. 암튼 이곳에 지금 보이는 오픈 어쩌고저쩌고를 입력하시면 누구나 비트코인의 백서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도대체 왜 애플은 비트코인 백서 파일을 이렇게 숨겨둔 것일까요? 일각에서는 스티브 잡스가 비트코인의 창시자인 사토시 나카모토였다라는 말이 있기도 한데 이천십일 년에 사망한 스티브 잡스가 이천십구 년에 나온 오에스에 비트코인 백서를 넣었을 리도 없고 잡스가 직접 오에스에 참여하는 사람도 아니라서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어떻게든 애플과 비트코인을 엮으려는 분들이 적잖이 계시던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건 해프닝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마도 카탈리나 오에스를 개발하는 개발자 중 한 명이 실수로 해당 터미널에 파일을 두고 지우지 않았을 확률이 가장 높은데 여기에서 조금 더 나아가면 이천십구 년 당시 애플에서는 비트코인 결제를 고민했고 개발단에서 이와 관련된 간단한 테스트 정도는 진행했을 확률은 있어 보인다 정도로 해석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실제로 애플은 매년 매 분기마다 비트코인 결제를 할 것이라는 찌라시가 돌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 있는 이야기가 아닌가 싶고요. 제가 이 소식을 이천이십일 년 즈음에 발견했다면 애플이 비트코인을 결제할지도 모른다는 대박 사건이라고 표현을 했겠지만 이천이십삼 년 지금은 솔직히 비트코인 결제를 하지 않을 업체가 있겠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거의 모든 회사가 가상자산과 직간접적인 연결이 되어 있는 만큼 이 소식은 가벼운 가십거리 정도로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간만에 아이티 관련 소식이 나와서 반가웠는데요. 오늘 영상이 아이티 용어가 생소하신 코인 투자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의 코인 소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